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면서 목요일 아침 우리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336장 찬송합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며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낯선 이 세상에서 나그네로 살아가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순례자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오늘도 친근한 하나님의 성전에 와서, 위로받는 하나님의 성전에 와서 힘과 용기와 소망을 얻는, 그리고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입는 주의 성전에 와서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시간, 예배드리는 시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사람들은 이 열심을 이해하지 못하고 이 사모함을 이해하지 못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벽에 나와 하나님 앞에 머리를 조아리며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정말 사랑하는 자녀된 이 기쁨과 이 은혜를 하나님 오늘도 마음껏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은혜를 마음껏 힘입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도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가까이 계시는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편팔로 도와주시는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강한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지켜주시는 사람으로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손을 들어서 안수하시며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은총을 입는 사람들로서, 아버지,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그런 깊은 은총을 가지고 은혜를 가지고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이 하루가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밤에도 아파서 괴로워서 불안해서 근심과 염려 때문에 잠 못 이루는 사람들, 우리 하나님께서 또한 이 시간 기억하여 주시고 이 시간 깨어서 우리와 함께 예배드리는 이들에게 주 예수 그리스도의 손이 저희들 위에 안수하여 주시는 복되고 정말 거룩한 시간이 되게 하시고, 위로받고 회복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치료받고 아버지 하나님, 새 생명의 은총을 입는 이 시간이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이 시간에 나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예배자들에게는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특별히 구분된 은총을 주시사 우리 속에 있는 근심과 염려와 불안이 아버지 눈 녹듯 사라지고 정말 마음속에 천국의 소망과 천국 사람들의 기쁨과 평안이 정말 파도처럼 밀려오는 은총의 날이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또한 총회가 또 오늘까지 계속 진행이 될 겁니다. 하나님, 이제까지도 은혜 가운데서 이 총회가 진행되었는데 마치는 시간까지 정말 이 한국교회 이제 다음 회기까지 1년 동안을 책임지게 될 터인데, 하나님 아버지, 총회에서 좋은 지침이 나오고 방향성이 나오는 가운데서 한국교회가 우리 교단을 통해서 새롭게 흥왕하는 역사가 나타나고 치유받는 역사가 나타나고 그리고 전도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오늘도 또 반주로 섬기는 여정을 기억하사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고 평안에 평안을 더하시고 강건함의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시편 120편 1절부터 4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120편 1절부터 4절의 말씀. 자, 우리 같이 하죠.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 이리로다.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시편 20편 거짓된 세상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이 환난을 당하게 되는데 그 이유를 알아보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떻게 역사를 하시는지 우리가 함께 찾아보려고 합니다. 자, 시편 120편 오늘부터 시편 134편까지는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들의 노래, 이렇게 부제가 달려 있어요. 이 땅에서 순례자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예배하러 성전에 올라가며 부르는 노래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성전에 올라가면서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그러는 것이 아니라, 사실 예루살렘은, 시온성은 평지보다 높은 곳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은 산성이에요. 거대한 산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올라가는 사람들이 한숨도 쉴 수 있고 힘들다고 할 수도 있지만은, 특별히 하나님의 성전에 예배하러 올라가면서 그 기쁨과 사모함을 가지고 노래하라, 이런 의미에서 이 시편들이 지어진 거예요. 자, 시편 120편은 정확하게 누가 기록했는지는 몰라요. 근데 그 내용을 보면은 환난을 당하면서 내 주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하게 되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 시편을 읽으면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너나 할 것 없이 아, 내가 순례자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게 돼요. 사실 이 세상에도 재미있고 행복한 일들이 많이 있죠. 그러나 믿음의 길을 걷다 보면은 이 세상에 참 편안하구나, 이 세상에 참 만족해, 이런 느낌이 점점 사라지고 궁극적으로 이 세상이 나하고 안 맞는구나, 낯설구나 하는 느낌을 갖게 된다는 겁니다. 많이 부대끼게 된다는 거죠, 믿음 때문에. 이때 성도들은 아, 내가 이 땅에서 나그네요 순례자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진실로 내가 이 땅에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내가 이 땅에서 거할 곳이 없구나 라는 사실을 느끼게 되죠. 자, 이런 분위기가 오늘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들의 노래 그대로 담겨져 있는 겁니다. 순례자의 목적은 뭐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순례자들의 목적은 나 하늘나라 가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건 정답은 아니에요. 하늘나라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늘 함께 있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구도의 길을 걸어가는 거고 순례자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일반인들은 아, 나 죽어서 천국 갈 거야, 단순하게 이렇게 대답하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이 세상에서 호흡이 끊어지게 되면은 나는 하나님과 같이 영원히 가까운 곳에 살 거야, 이게 정답이 될 거예요. 따라서 이 고난의 땅에서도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들어갈 수 있다면 사실 이 순례의 목적은 이루어지는 거나 다름없죠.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면서 하나님 가까이 살아가는 이 파루시아의 신앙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은 아무리 큰 풍랑과 시련과 문제가 있어도 모든 문제를 초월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는 기쁨도 누릴 수 있고 평강도 누릴 수가 있게 됩니다. 성경은 이 세상에 의해 만들어지는 평화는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화와 평강과 같을 수가 없다고 선언을 해요. 오히려 이 세상에서는 안일함과 편안함은, 만족함은 마귀가 주는 평화일 수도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누가복음 12장을 보면은 어리석은 부자 이야기가 나와요. 야, 올해 소출도 많이 늘어났고, 야, 이거 아주 농사가 잘 됐으니까 내 영혼아 수고했으니까 마음껏 먹고 즐기자. 저기 창고에 곡식을 꽉꽉 들어차놨어요. 이제 뭐가 걱정이 있겠냐? 마음껏 먹고 즐기자, 누리자 이러면서 얘기하는 그 부자가 나와요. 자, 그런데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 이 사람은 잘 먹고 잘 쉬며 평안하게 지냈어요. 근데 그의 영혼은 하나님께 버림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 누가복음 12장 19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 아주 우리가 그 깊은 묵상 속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가 하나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우리를 왜 보내주셨을까요? 세상 사람들은 기도합니다. 성공하게 해주세요. 형통하게 해주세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이 성공하라고 보냈을까? 아니면 형통하라고 보냈을까? 오히려 성도들은 이 세상에서 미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한단 말이에요. 그 이유는 세상이 그리스도도 미워하고 그리고 그를 따르는 성도들도 미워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는 것은 세상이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기 때문에, 그래서 영생의 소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미움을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내가 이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 검을 주려고 왔다, 이런 말씀을 하신 거거든요. 이게 마태복음 10장 34절에 나와요. <clears throat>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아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온 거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인가 하면 주님께서 오신 것은 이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믿음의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들이 세상에서 형통함과 승리와 성공에 도취되지 않고 전부 이 세상으로부터 끌어내서 하나님 나라로 이끌어 주기 위해서 왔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 사실을 깨닫게 될 때 우리는 스스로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세상에서 순례자이라는 사실, 그리고 나그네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돼요. 그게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자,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의 선진들인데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그들의 본향은 예를 들어 그 아브라함에게 있어서는 갈대아 우르라든가 하란의 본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시는 그 영원한 본향이 진짜 자기의 본향, 훨씬 더 나은 본향이라는 사실을 얘기하는 거죠. 자, 이제 오늘 1절을 보면은 시편 기자의 부르짖음이 나와요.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자, 보세요. 자, 이게 성도가 살아가는 삶의 일반적인 현실이에요. 그것은 평안이나 만족이나 기쁨이나 은혜가 아니라 환난이에요. 지금 시인이 당하는 환난은 이 사람이 뭘 잘못했기 때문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과 다른 관점에서 살기 때문에 오는 환난이에요. 이처럼 우리가 만일 세상과 다른 관점에 살지 않으면은 우리는 거듭난 그리스도인이 되기가 힘들어요. 거듭난 그리스도인의 가치관이 바뀌거든요. 그러면 이 세상과는 다른 목표를 가지고 살게 되는데 이는 세상이 싫어하고 미워하는 가치관이에요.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 이거는 마귀 녀석이 싫어하는 가치관이에요. 왜? 자기 뜻대로 멸망의 길로 우리를 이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통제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따라서 분명한 것은 성경은 이 세상에서 형통하고 부귀를 얻고 아주 그냥 만족하며 살아가는, 그리고 편안하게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절대 목적이 아니라고 말하는 겁니다. 성도들에게 약속된 것은 주 예수께서 우리를 결코 떠나지 않는다는 사실, 우리를 버리지 않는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우리한테 보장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형통과 영광이 아니라 고난과 수욕을 당하는 시대예요. 초대교회 때도 그랬고 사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으로 세상은 더욱 성도들을 미워하고 핍박할 겁니다. 그런 한편 사탄은 사람들을 꾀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도 이 세상에 덧없는 축복에 더욱 매달리게 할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형통을 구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성공을 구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편안을 구하고, 이걸로 다 이게 우리의 기도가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나게 만들어 버릴 거예요. 그러면서 이 세상에 덧없는 축복에 더욱더 매달리게 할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시인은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다고 고백하고 있는데 성경이 말하는 성도의 축복이 이거예요. 성도의 축복은 환난이 없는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환난 중에도 내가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사실에 있는 거예요.
때문에 거듭난 성도들이 누리는 기쁨은 주변 상황이나 여건으로 인한 기쁨이 아니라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시인은 환난 가운데서도 나의 큰 기쁨이 되시는 여호와께 부르짖었던 거죠. 우리도 하나님 안에 있는 충만한 기쁨을 확신하며 주님께 나아가 부르짖으며 안식과 평강을 누리는 그런 믿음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는 아무런 기쁨이 없어 보일지라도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가서 부르짖는 순간 상황과 관계없어요. 형편과 관계없어요. 이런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게 될 겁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순례자이기 때문에 구름이라든가 어두움이, 먹구름이 우리의 삶을 둘러싸지만 우리는 기쁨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께 언제든지 나아가서 부르짖을 사람들이요, 이로써 언제든 하늘의 힘과 기쁨을 얻게 되는 특권을 가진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고 살아야 돼요. 오늘 시인이 당한 환난은 원수들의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 때문에 생긴 것이었어요. 2절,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주소서. 여러분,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 이게 세상에 속한 사람들의 특징이거든요. 그들은 자기 유익을 위하여 남을 해하는 거짓을 말하는 본능과 습관이 있어요. 사람은 악한 자들의 거짓과 비방보다는 가까운 사람에게, 믿었던 사람에게 속임을 받을 때 더 큰 내상을 입게 되죠. 그럴 때 그 환난을 이기려면은 하나님의 은혜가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시인이 지금 하나님께 나가 부르짖고 있는 거예요. 모름지기 순례자들은 이 땅에서는 이방인이에요. 낯선 사람들이에요. 그때나 지금이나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세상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고 그리고 멸시를 받고 왕따를 당할 수밖에 없어요. 요즘 학교에서요, 이 식기도 하는 애들 정말 웬만한 믿음이 아니고 힘들어요. 왜냐하면 그걸 보고 그냥 툭툭 건드리기도 하고 왕따를 시켜버려요. 회사도 그렇고요, 기관에서도 그렇고 해외 선교사님들 정말 그 살아가는 자리에서 얼마나 왕따를 당하며 살아갑니까? 이 세상에서 억울하고 부당한 대우를 받아요. 그래서 성도들은 이 세상이 편안해지는 것이 아니라 점점 낯설어져요. 그게 당연합니다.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이 세상에 대한 기대를 하나하나 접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장차 돌아가야 할 하늘의 본향을 더욱 사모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우리 믿음의 선진들의 삶이었습니다. 결국 이러한 세상에서 우리의 유일한 위로자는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분만이 우리 마음속의 깊은 사정을 아주 잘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인은 원수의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로 인하여 고통과 환난을 당하고 나서 그들에게 굴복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심판을 선언하는 모습을 보여요. 3절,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네게 주며 무엇을 네게 더할꼬. 이는 속이는 혀에게 줄 것은 심판밖에 없다는 말이고, 속이는 혀가 추가로 받게 되는 것은 저주밖에 없다는 것을 역설적으로 얘기하는 거거든요. 대부분의 인간관계 속에는 아주 교묘하고 악한 속임수가 있어요. 약삭빠름, 처세술, 꼼수 이런 것들은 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꼭 필요한 삶의 자세예요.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혀를 유창하게 굴려서 남을 속이는 일에 재미를 붙이면 곤란해요. 이제 요즘엔 이제 그런 얘기가 좀 줄어들더라고요. 많은 교회들이 이 교회에 들어온 사람이 아주 말을 유창하게 잘해요. 사람들에게 인정도 받아요. 봉사도 해요. 그러면서 사람들을 속이면서 유혹하고 꾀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로부터 많은 것을, 돈 같은 거 이렇게 받아가지고 튀어버리는, 사기를 치는 그런 일들이 아주 종종 있었거든요. 다행히 우리 교회는 뭐 그런 역사가 없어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한 일인데, 하여간 그런 교회들이 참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거에 속이면 안 되죠. 거짓된 입술과 혀로 자기 유익이나 뜻을 이루는 것, 이건 그리스도인의 길이 아닙니다. 사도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본받아 억울한 일을 당해도 참으면서 죄에 대해서는 죽고 선하게 살다 보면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는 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 라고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을, 성도들을 권면한 모습을 보여요. 그러면서 오늘 시인은 거짓을 말하는 혀의 특징과 그 혀가 받을 형벌을 이렇게 얘기해요. 이게 4절에 나오는 거거든요. 거짓을 말하는 혀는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과 같다 얘기해요. 그게 남을 찌르고 자기도 찌르면서 남도 불태우고 스스로를 불태워서 망하게 할 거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3장 8절을 보면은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거듭나면 제일 먼저 달라지는 지체가 바로 우리의 혀예요. 아, 저 사람이 정말 성령 충만히 받았구나. 혀를 통해서 아는 거예요. 눈빛을 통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이 충만해서 주 예수님을 본받을 때 제일 우리의 삶 가운데 먼저 나타나는 것이 평안의 언어, 진실한 언어, 부드러운 언어, 온유한 언어, 격려하는 언어예요.
근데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 불신앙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남을 괴롭히는 말을 해요. 찌르고 아프게 하는 화살 같은 말을 해요. 그것도 모자라서 남들도 자신도 다 찌르고 망하게 하는 무섭고 악한 말을 토해내게 되죠. 그래서 이 말하는 거를 보면은, 말하는 습관을 보게 되면은 어떤 말이 나오는지를 보면은, 아, 저 사람이 정말 제대로 믿음 생활하는 사람이구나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이에 베드로는 우리에게 간절히 당부합니다. 베드로전서 3장 8절을 마지막으로 보죠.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는요, 이 세상에서 안식을 찾을 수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고로 이 땅에 속한 것 때문에, 이 세상에 속한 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 얼굴을 붉히며 다투는 일이 없어야 됩니다. 우리를 대적하고 비난하는 자들 앞에서 우리가 할 일은 뭐냐? 이 세상을 타향으로 여기고 내 본향은 저곳이다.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사는 거예요. 이로써 숱한 믿음의 선진들이 의롭게 되었다고 천국 본향에서 별처럼 환하게 빛나는 삶을 살고 있다고 히브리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 길을 꼭 같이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후손들을 향해서 성공하고 승진하고 합격하고 형통하고 성과를 내고 승리하는 그런 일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이 기도가 항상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리라 보장되고 약속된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어디에서든 이곳을 나의 목회지로 여기고 내가 있는 학교에서, 내가 있는 회사에서, 또 내가 있는 기관에서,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는 증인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우리 정말 이 복음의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주 업무가 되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요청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세상에서 많은 것을 누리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것을 누리는 사람들보다 더 평화롭고 더 만족스럽고 더 기쁨이 넘치고 더 든든하고 더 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비전의 사람들, 약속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 사람들 그 많은 것을 갖고 있는데 평생을 쓰고도 다 못 쓸 많은 것들을 갖고 소유하고 있는데, 그런데 여전히 마음의 수심이 가득하고 괴로움이 있고 두려움이 있고 불안이 있고 염려와 근심 가운데 살다가 서로 다투며 살다가 불행하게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러나 간절히 구하옵나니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가 남들보다 저기 강남의 부자들보다 더 많이 가지지 못했어도 턱도 없이 부족한 것 같이 보여도, 그런데 우리가 가지고 소유한 것을 가지고 원 없이 누리며 살고 만족하며 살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고 이 땅에서부터 하늘나라의 평안을 누리고 살아가는 가운데서 하나님 아버지, 격이 다른 부요함을 가지고 살게 하시고 격이 다른 안식을 갖고 살게 하시고 격이 다른 평강의 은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새벽의 성도들이 되어서 오늘도 웃으면서 감사하면서 찬송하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꼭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의 삶도 아버지 우리 믿음의 삶을 똑같이 따라서 본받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큰 은총과 귀여김을 받게 되고 그를 통하여 세상 사람들 앞에서도 높아지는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후손들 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자유롭게 기도합니다. 아버지.